이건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 봉돌의 장점, 뒤쪽은 아연이고 앞쪽 다이와 써있는 부분은 수지예요. 이 폭이 남아요. 그 전에는 폭이 이렇게 좁아서 저는 이거 좀 파란 걸로 가려야 좀 더 잘생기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한국 다이와 원투 필드 스태프 이현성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 What's in my tackle bag 촬영하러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이 여름인 만큼 지금 여름부터 가을까지 이어지는 해변 모래사장, 그리고 방파제, 원투낚시 태클, 그리고 꿀템들을 가득 채워서 여러분을 만나볼 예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 태클박스에 무엇이 있을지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태클박스입니다. 음, 이 태클박스는 사실 저한테는 사연이 있는 태클박스예요. 이 년 전에 제가 사실 이 모델을 이미 사서 쓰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피싱쇼 첫날 우수사원 경품으로 제가 사실 경품법이 상당히 없거든요. 근데 육십 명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제가 일 등을 해서 다시 하나를 탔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개가 됐고, 어, 어차피 제가 지금 다른 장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섞어서 지금은 두 개를 같이 혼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태클 박스는 트레이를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픈형 트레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오픈형 트레이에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물건들, 옆에 결착을 해서 뚜껑을 열지 않아도 쓸 수 있는 물건들을 이곳에 넣어 쓰고 있어요. 이것이 이 태클박스에 저는 가장 편한 점이었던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오픈 트레이입니다. 낚시를 하면서 계속 써야 되는 물품들. 첫 번째, 봉돌입니다. 우리가 원투 낚시에서는 보시면 구멍추, 그리고 합사라인 할 때 주로 쓰는 고리추, 이 두 가지를 보통 메인으로 쓰고요. 자, 쇠추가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쓰다 보면 이 봉돌 구멍 보시면 씨엔씨 가공이 돼서 원줄 쓸림이 절대 발생하지 않아요. 그 다음 아이템, 다이와 핑거 글러브. 이 핑거 글러브를 끼지 않고 채비를 던져서 손가락을 크게 다치신 분을 봤어요. 우리 원투 낚시는 이 삼십 호 그리고 강력한 로드로 강력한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이 핑거 글러브를 사용하지 않으면 손가락을 크게 다칠 수 있어요. 착용해 볼게요. 이 앞쪽 부분이 소가죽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손 가죽 말고 소가죽을 이용해서 캐스팅을 하셔서 다치는 일이 없으시도록, 이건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자, 그 다음 저희는 자르는 게 일이에요. 그렇죠? 미끼도 잘라야지, 또 낚시에서 나오면 줄도 잘라야지. 가위를 가장 많이 쓰는 낚시 중에 하나죠. 지금 이 가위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세 개를 샀어요. 보시다시피 스테인레스 불소 코팅까지 되어 있어서 녹슬지 않아요. 저는 이걸 따로 쓰고 닦아본 적이 없음에도 자, 녹이 하나도 없고 아주 부드럽습니다. 두 번째 가위, 등이 굽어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잡기도 너무 편해요. 뒤집어 놔도 잡기도 편하고, 우리가 가위를 쓰다 보면 앞으로 자꾸 밀려나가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요거는 등이 굽은 반대쪽으로 끼면 아무리 해도 점점 안으로 들어와요. 파지가 너무 좋아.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가위 이 종입니다. 피시 그립. 제가 이걸 쓰는 거는 아주 가볍고 작아요. 우리 원투는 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좀 최소화시키고 가벼운 걸 쓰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음, 어? 잠깐만요. 큰일이네. 짜잔! 제가 어제 십이 년 동안 쓴 이 제품에 바늘도 가득 메웠었어요, 사실. 근데 지금 아무리 찾아도 아까 보셨죠? 없어요. 그럼 이게 왜 좋은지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딱 열어서 열어보시면 어때요? 바늘이 제가 급하게 하나 매놓은 게 있죠. 바늘을 빼서 따라라라라라라 바늘에 목줄까지 오십 센티미터나 메어져 있는데 아주 편하게 꺼낼 수가 있어요. 티에스 팔십 바늘 열 개, 그리고 한 슬롯에 두 개씩 꽂으면 스무 개까지도 여러분 바늘 목줄 맨 상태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원투 낚시는 뭐예요, 여러분? 스피드! 빨리빨리 미끼 달아서 던져야 고기를 잡죠. 바늘이 없어서 바늘 메고 있어, 앉아서. 준비된 사람하고 조과가 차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원투 낚시는 뭐다? 스피드. 거치식 해변 그리고 방파제에서 쓰는 거치식에 주로 쓰는 태클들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래사장 가끔 차 끌고 가시다 보면 해변에 낚시하시는 분들 보셨잖아요. 아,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화면에 한번 띄워주세요. 화면에서 보시면 자, 밀려오는 파도에 나 혼자 로드 두 개 거치해 놓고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걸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서프 원투 루어에 관련된 태클 따로 또 두 개를 제가 준비했어요. 순서대로 보실게요. 거치식 원투에서는 자, 핵심 아이템. 저는 대부분 바늘을 사이즈별로 적어도 다섯 가지는 가지고 있어요. 아까 원투 낚시 일 덕목 스피드라 그랬죠. 두 번째는 이 바늘과 미끼를 수시로 가는 부지런함, 그리고 끈기 자막으로 한번 넣어주세요. 이 덕목 제가 사이즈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자, 개불 큰 바늘입니다. 미끼가 크면 바늘도 커야 노출이 되거든요. 두 번째, 자, 오징어 미끼 또는 작은 개불.
마지막 지렁이류. 자, 지렁이류는 바늘이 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렁이 전용, 저는 십삼 호 바늘 즐겨 쓰는 바늘입니다. 거치식 원투 낚시가 우리가 기다리는 낚시라면 요즘 여러분 루어가 대세죠. 그런데 원투 낚시도 루어가 가능합니다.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보리멸 낚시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유동식 L천평 또는 접이식 L천평. 이 채비는 제가 지금 살짝 보완해서 지금 자작을 한 거고요. 캐스팅 시에 봉돌이 날아가면서 원줄은 이 뒤쪽으로 가고 아래에 목줄이 달린 것이 엉키지 않고 날아가는 게 이 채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봉돌의 장점, 뒤쪽은 아연이고 앞쪽 다이와 써있는 부분은 수지예요. 안에도 비어있어요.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이게 살짝 뜨게 됩니다. 여러분이 액션을 줄 때 자, 아래만 살짝 끌리기 때문에 부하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대상어가 입질했을 때는 이 접이식 천평이 펴지면서 자, 감도 또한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되겠죠. 제가 네이버 카페에 초원투 지금 한 회원은 만 명 정도 되고 우리 원투 동호회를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고 또 원투 배워보고 싶은 가입을 하시면 제가 요거 서른두 개 도착이 되면 두 개씩 다섯 분한테는 제가 카페 가입하시는 분한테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트레이를 한번 꺼내 볼게요. 짜잔! 제일 먼저 보이는 건 보리멸 낚시 꿀템. 이거 지금 전국적으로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투온 시로기스 바늘입니다. 지금 이 바늘의 특징은 뭐냐면 요즘 보리멸 하시는 분들이 이 바늘 구하기가 힘들어서 도다리 삼 단 채비 또는 일반 원투 채비로 낚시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바늘은 우리가 계속 내가 원하는 만큼 쓸 수 있어요. 칠 단이면 칠 단, 십 단이면 십 단. 또 고기가 안 잡히면 칠 단, 십 단 해봐야 지렁이 달다 시간이 다 가겠죠. 그러면 그때는 영리하게 바늘을 세 개만 꺼내서 이어진 상태로 쓰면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다이와가 다양한 제품 만드는 건 여러분 아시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음, 잡은 고기 손질을 할 때 예전에는 뭐 용접돼 있는 송곳 이런 걸 썼었는데, 야, 다이와에 이거 있겠지? 하고 검색했는데 정말 있었어요. 고기 이마 사이를 뚫어서 신경심해를 할 때 쓰는 도구예요. 픽라이트, 삐죽한 곳을 보호하려고 케이스까지 들어있고요. 다이와 피징 바늘. 대형 어종들은 깊은 수심에서 꺼냈을 때 부레가 부풀어서 자, 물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옆지느러미를 튕기면서 물에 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옆지렁이를 들고 지느러미 끝에서 뒤쪽으로 사십오 도 훅 넣은 뒤에 살살 눌러주시면 불에 공기가 빠지고 우리 고기가 물속으로 들어가서 내일 싱싱하게 꺼낼 수 있게 됩니다. 다음 필수 아이템은 헤드랜턴입니다. 여러분, 원투는 밤낚시가 많아요. 그쵸? 밤에 큰 녀석들이 많이 잡히고 하다 보니 이 밥, 헤드랜턴은 저는 꼭 두 개를 가지고 다녀요. 이게 하나가 고장이 나면 보이지가 않아서 할 수가 없어요. 그죠? 헤드랜턴은 항상 두 개씩.
그리고 도래, 음, 다른 도래보다 조금은 더 비싸요. 조금 더 비싼데 이 조그만 크기에 비해 말도 안 되는 강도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일 호 구십 킬로그램대 강도. 야, 이 사이즈에서 구십 킬로그램대 강도 나오기 쉽지 않아요. 아까 아연 sinker, float sinker 비싸다고 했잖아요. 그 비싼 sinker를 터트리지 않기 위해서 그 조합으로 이 다이와 도래를 쓰고 있어요. 다음 아이템은 보조 스풀입니다. 여러분, 해변에서 보리멸을 하고 있는데 그 방파제 쪽에서 막 대형 참돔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리멸 빨리 접어야죠. 접고 우리 스풀을 바꿔서 다른 낚시를 할 수 있는 게 이 보조 스풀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장점이 될 거예요. 올해 정말 제가 가지고 싶었던 아이템 중 하나였던 선글라스 두 개를 얻었습니다. 자, 제 얼굴이 사실 평균이에요. 아, 우리 감독님보다도 제가 좀 작을 것 같은데 다이와 선글라스들이 이렇게 사이즈들이 참 저랑 맞는 걸 찾기가 힘들었어요. 자, 쓰면 이 폭이 남아요. 그 전에는 이렇게 좁아서 조금 힘들었는데 이 귀 쪽도 테가 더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머리가 한참 더 크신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선글라스입니다. 저는 좋은 건 항상 두 개 산다고 했죠. 자, 이지그린입니다. 이지그린은 제 눈이 다 보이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 좀 파란 걸로 가려야 좀 더 잘생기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녀석만 좀 쓰고 있는데 좀 자기 머리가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야 될 아이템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상당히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이게 뭘까요? 신기하게 생겼죠? 짜란! 줄자, 줄자 되겠습니다, 여러분. 앞이 자동으로 구십 도로 세워져요. 그동안은 막 앞에 뭐 입을 갖다 붙였네 마네 막 싸움이 나잖아요. 자, 자연스럽게 고기 입을 앞에 갖다 대고 고기를 펼치면 됩니다. 흰색과 레드의 조합, 깨끗한 줄자에 올리셔서 에스엔에스도 올리시고 친구한테 자랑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제가 지난주에 일 미터급 보리멸을 잡았어요. 그 보리멸을 이 줄자로 측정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선글라스 언제까지 끼고 계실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야, 너무 편해서 쓰고 있는지도 몰랐어요. 와, 대박. 어, 태클박스엔 들어있지 않았지만 제가 꼭 소개시켜드릴 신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신제품으로 다이와 삼각대가 출시가 됐습니다. 뭐가 틀려졌는지 한번 볼까요? 바디 안쪽에 플라스틱 레일이 하나 더 생겼어요. 유격이 없어요. 지금 길이가 오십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얘 사십팔 정도. 무게도 많이 줄었고, 자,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견고하게 잡힌다는 거. 이 받침대 끝에 촉이 항상 우리의 옷을 찢거나 어디에 걸렸었어요. 지금은 이 캡이 최하단으로 내려와서 우리 받침대 끝에 이 뾰족한 부분을 걸리지 않게 잡아주고 있어요. 가벼워지고 견고해지고 또 수납 크기도 작아지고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두 개 더 살 예정입니다. 오늘의 찐 막템, 다이와 미끼 박스 그리고 토너먼트 수건입니다. 미끼 박스도 어, 뚜껑을 열고 제끼고 막 여러 가지 과정이 필요하죠. 근데 이 녀석은 바로 이렇게 슬라이드가 됩니다. 제가 주한 게 뭐라 그랬죠? 스피드! 자, 열고 닫고 미끼 끼고 열고 닫고 던지고 손 닦고 미끼 열고 던지고 손 닦고. <laughs> 오늘 제가 준비한 태클은 여러분께 전부 설명을 다 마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음, 원투 낚시가 이렇게 짐도 많고 한 자리에 머무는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러다 보니 최근에도 방파제 이런 곳이 취사나 낚시 금지가 된 곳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음료수 사실 때 편의점에서 우리 칠백 원짜리 지역 쓰레기 봉투 사셔서 우리가 낚시하고 난 자 자리에 쓰레기들 다 모아서 머문 자리 깔끔하게 하고 어, 나오시는 그런 원투 낚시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현성의 What's in my tackle bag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원투 파!